민주노총 소속 노동자들이 서울 여의도와 목동에서 잇따라 고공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전국건설노동조합 이영철 수석부위원장과 정양욱 광주 전남건설 기계지부장은 그젯밤부터 광고탑에 올라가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해당 노조원들은 건설근로자법 개정을 촉구하며 오는 28일 여의도 집회까지 농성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또 금속노조 홍기탁 전 지회장과 박준호 사무장도 어제 새벽부터 목동 열병합발전소 내부에 있는 75m 높이 굴뚝에 올라가 노동권 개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도심에서는 내일로 다가온 전태일열사 47주기를 맞아서 3만 명의 노동자들이 노동자 대회를 열었습니다. 일부 노동자들은 여의도 국회 인근 광고탑 등에 올라가서 고공시위에 돌입했습니다. 강영호 기자입니다.
서울 여의도 국회 인근의 한 광고탑. 남성 2명이 노동기본권 쟁취라는 현수막을 걸고는 광고탑 위에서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젯밤 11시부터 건설노조 조합원 2명은 지난 9월 국회 당시 일부 의원이 건설근로자법 개정을 막았다며 개정을 요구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에어매트를 설치하고 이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내일 전태일열사 47주기를 맞아 서울광장에서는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민주노총 산하단체들은 오후 3시 서울광장에서 노동 3권 보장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야 반드시 노동사건이 보장되는 노동자들의 사회를 투쟁으로서 쟁취하는 것이.
또 한상균 위원장 석방을 주장하는 등 노동적폐를 없애라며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집회를 마친 참가자들이 행진을 벌이면서 서울 도심에서는 한때 교통정체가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오늘 집회에는 경찰 추산 2만 5천 명, 집회 측 추산 5만여 명이 참가했으며 경찰 병력 2천여 명이 투입돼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습니다. MBN 뉴스 강영호입니다.
전태일열사 47주기를 하루 앞둔 오늘 서울 도심에서 민주노총 조합원 5만 명이 모인 대규모 집회가 열렸습니다. 또 시내 곳곳에선 고공농성도 잇따랐습니다. 이호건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청 앞 서울광장이 민주노총 소속 노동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건설노조와 공공운수노조, 금속노조 등이 각각 서울역 광장과 광화문 등에서 집회를 한 뒤 서울광장에 집결한 겁니다. 주최 측 추산 5만 명이 모인 가운데 전태일열사 47주기 정신을 계승한다며 노동적폐 청산과 노동기본권 보장 등을 요구했습니다. 집회 뒤엔 광화문 광장 방향으로 행진도 이어졌습니다.
노동자에게 노동조합이 너무나 당연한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조할 권리 보장, 노동법 전면 개정을 핵심 요구를 해서 오늘 전국 노동자.
고공농성도 잇따랐습니다. 여의도 여의교 근처 10m 높이 광고탑에는 어젯밤 건설노조 조합원 2명이 올라가 지금까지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엔 목동 열병합 발전소에 있는 75m 높이 굴뚝에도 금속노조 파인텍지회 조합원 2명이 올라가 고공농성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5년 408일간 굴뚝농성 끝에 이룬 고용보장 등 노사합의가 다시 이행되지 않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노동자의 삶은 여전히 벼랑 끝입니다. 현재 75m 고공에서 칼바람을 견디고 있는 두 명의 동지의 생존을 위한 조치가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소방당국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고공시위 현장에 에어매트를 설치했고 경찰은 경력을 배치하고 농성을 풀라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SBS 이호건입니다.
노동단체가 오늘 서울 도심에서 전국 노동자 집회를 열었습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정작 노동자 처우는 바뀐 게 없다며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한상균 민노총 위원장을 석방하라는 요구까지 나왔습니다. 황수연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전태일열사 47주기를 기념해 민노총이 주최한 전국 노동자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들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지만 제대로 바뀐 것이 없다고 성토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6개월이 지나고 있습니다. 포장지는 변한 것 같은데 내용은 없습니다.
지난 2015년 불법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로 징역 3년이 선고돼 복역 중인 한상균 위원장을 석방하라는 요구도 터져나왔습니다.
아직도 한상균 위원장 동지는 감옥에 있습니다. 더 이상 감옥에 있을 이유와 명분이 없습니다.
집회를 마친 참가자들은 깃발과 풍물패를 앞세워 가두 행진을 벌였고 집회와 행진으로 광화문 일대는 교통정체를 빚었습니다. 한편 여의도 국회 인근에서는 어젯밤 11시부터 건설 노동자 2명이 5개 광고탑에 올라가 20시간 넘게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에어매트를 설치하는 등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채널A 뉴스 황수연입니다.